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굿즈입니다. 네, 오늘은 도우인시스 청약 1일차가 진행이 됐습니다. 또 오늘 뉴로핏이죠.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는데요. 바로 1일차 결과와 두 곳의 수요예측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두 곳은 하루 이렇게 겹쳤기 때문에 자금 배분 결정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둘 다 환불은 이틀로 짧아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선 두 곳을 좀 비교해 봤는데요. 사업적으로는 성장 가능성이 높고 애플의 폴더블 시장 진입 예정이라서 수혜가 기대될 수 있는 곳, 바로 도우인시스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MRI와 PET 영상들을 AI로 분석을 해서 뇌질환을 진단하는 분석 솔루션, 그리고 치료 의료기기를 만드는 곳입니다. 뭐 나쁘진 않지만 바이오 장비 쪽이라서 도우인시스가 좀 더 안정적으로 좋다고 본 거예요. 그리고 모집 규모는 도우인시스가 112억으로 더 많은데요. 그만큼 수급상으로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뉴로핏은 시총 1600억, 유통금액 577억으로 확실히 비교적 규모가 적어요. 그리고 수요예측을 보면 공모가가 둘 다 상단으로 확정이 됐는데요. 단순 가격적으로 32,000원 더 비싼 느낌이죠. 만원대 뉴로핏의 수급이 더 붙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 외 나머지 조건들 모두 뉴로핏이 좋습니다. 확약이 10% 넘은 것도 인상적이네요. 이러면 최종 유통금액은 400억 후반에서 500억 초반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한도는 넉넉하고요. 상장도 단독 예정이에요. 어디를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규모가 큰 도우인시스가 수익 금액적으로 좀 더 낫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또 하루가 겹친 상황이라서 뉴로핏은 대출로 청약을 하고 도우인시스 환불금으로 갚아버리면 대출 하루치 이자를 아낄 수가 있겠죠. 둘 다 수요예측 잘 나왔기 때문에 자금은 이런 방식으로 충분히 분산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도우인시스 1일차 결과 보겠습니다. 계좌 42,000여 건 많지 않았고 특히 증거금은 602억으로 예상보다 작습니다. 또 뉴로핏의 수요예측이 잘 나온 만큼 도우의 증거금은 당초 예상보단 낮을 수도 있겠네요. 주관사 키움증권인데요. 보통 20만 건 전후로 들어왔기 때문에 계좌는 18에서 20만 건, 이때 균등은 88에서 97% 확률 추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거금은 4에서 5조 정도까지 조금 이전 영상보다 낮췄는데요. 그럼 비례경쟁률 1400대에서 1700대, 한 주 증거금 2300만원에서 2800만원 정도 수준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수익률 보면요. 환불 이틀이라 짧다고 했죠. 이자 부담 확실히 덜해요. 파킹이자 기준 9에서 11% 이상이라서 매우 좋고요. 대출도 30%가 넘지 않습니다. 단독 상장이긴 한데 규모가 좀 있는 곳이라서 우려가 전혀 없지는 않아요. 내일 아우토크립트가 유통금액 700억 도로 상장하는데요. 이 결과 보시면서 청약자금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청약한도 보겠습니다. 키움증권이고요. 20주 32만원 필요합니다. 일반 최고한도는 22,000주, 금액으로 3억이 넘고요. 수수료 2,000원 있습니다. 네, 오늘 청약 1일차 확인했고요. 뉴로핏은 상세 내용 만들어서 금일 중에는 올려드릴게요. 꼭 참고해서 청약하시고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